여러분 안녕하세요. 채널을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crypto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죠. 비트코인이 지금 막 11만 1000달러를 넘었어요. 우리 돈으로 1억 5천만 원을 넘은 거죠. 와, 역대 최고가를 찍었고요. 지금 놀라운 게 이게 고점 가치가 않다는 겁니다. 분위기는 여전히 강세죠. 이더리움도 다시 힘을 얻고 있고 솔라나도 깨어나고 있습니다. 알트코인도 야, 이건 땅 다지는 게 아니라 그냥 폭주하고 있죠. 여러분이 crypto 시장에 좀 익숙하시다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실 거예요. 불장마다 말 그대로 폭발하는 새로운 토큰들이 등장하거든요. 어떤 건 10배 아니면 50배까지 가기도 하고요. 몇 개는 초대박이 나서 레전드가 되기도 하죠. 하지만 중요한 건요, 그런 토큰을 초반에 잡는 게 운이 아니라 타이밍과 리서치라는 겁니다. 요즘 여기저기서 화제가 되고 있는 프로젝트 하나를 소개할게요. 바로 Dog AI입니다. 개독 아니고 <laughs> Dog AI입니다. 이 Dog AI는 이더리움 기반 프로젝트입니다. 이게 꽤 흥미로운데요. 인공지능 기반의 trading bot을 출시했는데 이게 그냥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제로 작동을 합니다. 당연히 봇이니까 잠도 안 자고 감정도 없으니까 공포 매도 같은 것도 안 하겠죠. 아이디어가 아주 간단한데요. 사람들이 차트를 보면서 언제 사고 팔지 고민할 때 Dog AI는 그런 일을 봇에게 맡기자는 거예요. 솔직히 말해서 감정 때문에 FOMO로 팔았다가 손해난 적이 있으시죠? 네. 아, 그냥 봇한테 맡겼으면 좀 나았을 것 같은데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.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. Dog AI는 staking 기능도 제공을 해요. 그냥 토큰을 보유하고 잠궈두기만 해도 passive reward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봇이 뒤에서 자동으로 거래를 돌리는 동안 나는 앞에서 이자로 수익을 얻는 거죠. 이건 말 그대로 이중 수익 구조예요. 그리고 보안이 걱정되실 겁니다. 이 Dog AI는 smart contract의 solidproof 감사를 받았어요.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신뢰가 가죠. Presale 이야기도 해볼게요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presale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진짜 수익은 여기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물론 잘 골랐을 때 그렇죠. Dog AI는 얼마 전에 presale을 시작을 했고 벌써 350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습니다. 적은 금액이 아니죠. 사람들이 이 프로젝트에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현재 presale 가격은 약 0.00438달러 정도입니다. 아직까지 초기 단계고 상승 여력을 보면은 기대가 크죠. 일부 분석가들은 가격이 0.01달러에서 0.015달러까지 갈 수도 있다고 예측을 합니다. 물론 그렇게 된다면은 지금 기준으로 3배에서 4배까지 수익이 가능한 거죠. 물론 이건 초기 단계의 기대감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.
그리고 좋은 소식은 저만 이걸 주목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코인 센트럴에서는 독 AI를 다음에 폭발할 코인 리스트에 올렸고요. 집크립토는 이번 불장에서는 10배까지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어요. 코인스테이츠는 지금 가장 혁신적인 AI 프로젝트 중 하나로 평가를 했고요. 더 프린트는 2025년 최고의 presale 중 하나라고 언급을 했죠. 이렇게 여러 플랫폼이 동시에 주목하고 있다는 건 정말 강력한 시그널인데요. 이거 어떻게 사는 건지 궁금하신가요? 간단합니다. 공식 웹사이트인 doc.ai에 접속을 하시고 여기서 메타마스크나 지원되는 지갑을 연결하시고 ETH, USDT, SOL, BNB 중에서 원하는 걸로 결제하시면 됩니다. 사고 싶은 독 토큰 수량을 입력을 하시고 transaction만 승인하면 바로 됩니다. 복잡한 whitelist나 KYC 같은 것도 없어요. 마무리하기 전에 말씀드릴게요. 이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과 리서치 공유일 뿐이고 투자 조언은 아니에요. 특히 이런 초기 단계 프로젝트에 투자하실 때는 항상 본인이 직접 조사하고 판단하시는 게 필요합니다. Presale은 수익성이 크기도 하지만 큰 리스크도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. 항상 똑똑하게 투자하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시장 흐름을 잘 지켜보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독에 대한 의견 있으신 분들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그리고 앞으로 이런 알짜 정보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도 해주시고요. 자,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항상 호기심 있게 비트코인 시장을 바라보시지만 항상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도 좋은 코인들 계속 찾아볼게요. 그럼 안녕!